당신이 지금 가난하고 방향을 잃었다면 이걸 하세요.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한 말. 일. 혹시 당신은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진 않나요? 나는 왜 아직도 이 모양일까? 다른 사람들은 잘 나가는데 왜 나는 이렇게 힘들까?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가난. 그리고 방향 상실. 이 두 가지는 인생의 브레이크입니다. 하지만 그런 당신에게 일론 머스크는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 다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끝까지 집중했을 뿐이다. 지금부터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했던 말과 선택, 그 속에서 가난과 방황을 이겨내는 핵심 전략을 뽑아드리겠습니다. 이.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대개 안정을 찾는다. 나는 진실을 찾는다. 위대한 목표가 없으면 위대한 삶도 없다. 그는 페이펄을 만들기 전 하루 한 달러로 생활했습니다. 샤워도 못하고 십 평 원룸에서 컵라면으로 버텼습니다. 그가 실험하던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얼마나 가난하게 살아도 난 살아남을 수 있는가? 그 결론은 그렇다. 할 수 있다. 그 순간부터 그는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실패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실패를 계산하고 그걸 뚫고 나갈 수 있는지 실험했습니다. 삼. 생존 철학 다섯 가지 실천 원칙. 첫째, 생존 가능성 테스트. 얼마까지 견딜 수 있는가? 지금 당신이 영원이 되더라도 하루 한 끼, 좁은 방, 인터넷만 있다면 버틸 수 있지 않나요? 일론 머스크는 이걸 실험했습니다. 두려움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으로 대체됩니다. 최악의 상황을 직접 살아보면 두려움은 사라진다. 당신도 지금 최악을 상상 말고 최악을 실험하라. 둘째, 세상에 가치 있는 문제를 찾아라. 머스크는 돈이 되는 일이 아니라 세상을 바꿀 문제를 먼저 찾았습니다. 전기차, 우주, 에이아이, 에너지 모두 인간 생존과 연결된 분야죠. 돈은 목적이 아니다. 문제 해결이 목적이다. 지금 당신이 돈이 없더라도 어떤 문제에 진심이 있는지를 찾아야 합니다. 셋째, 몰입은 실력이다. 머스크는 주 팔십 시간에서 백 시간씩 일합니다. 하루 오 시간 자고 십오 시간은 문제와 씨름합니다. 몰입 근육을 키우는 사람만이 시대를 이끕니다. 진짜 하고 싶은 일이라면 잠드는 순간까지도 생각이 난다. 하루 한 시간이라도 몰입 훈련을 시작하라. 휴대폰을 끄고 딱 하나만 파고드는 힘. 넷째, 문제 중심 역행 학습. 그는 말합니다. 공부는 문제를 중심으로 해야 한다. 즉, 유튜브, 블로그, 책을 읽는 게 아니라 해결하고 싶은 문제를 정하고 그걸 위해 지식을 끌어모으는 방식이죠.
기초를 쌓고 지식을 조합하는 능력을 키워라. 지금 막연히 유튜브 보고 있지 않나요? 문제를 정하고 지식을 문제에 맞춰 흡수하세요. 다섯째, 포기하지 말고 될 때까지 하라. 스페이스X가 삼 번 연속 로켓 폭발했을 때 사람들은 그를 미쳤다고 했습니다. 투자자도 빠져나갔고 가족도 말렸죠. 절망의 끝에서 네 번째 시도를 했고 성공했다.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성공한다. 정말이다. 지금 포기하고 싶은가요? 포기는 가장 빠른 실패 방법입니다. 사. 실패와 방황의 본질. 당신이 지금 방향을 잃은 이유는 해야 할 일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정하지 못한 것입니다. 머스크는 인생에서 항상 지금 가장 중요한 한 가지만 집중했습니다. 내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는 무엇인가? 나는 얼마나 버틸 수 있는가? 나는 어디까지 몰입할 수 있는가? 오. 행동 방향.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세 가지. 버틸 수 있는 자신을 실험하라. 하루 오천 원, 혼자 컴퓨터 하나로 살 수 있다면 두려울 게 없다. 문제를 선택하라. 세상을 바꿔야 성공하는 게 아니라 진짜 관심 있는 문제를 파야 성공이 온다. 몰입을 연습하라. 하루 일 시간, 나만의 시간. 남이 시키는 게 아닌 내가 진심인 것에 몰입하라. 종합하면 당신이 지금 가난하고 방향을 잃었다면 그건 끝이 아닙니다. 아직 진짜 문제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문제를 향해 몰입하세요. 그러면 어느새 당신은 성공하고 있을 겁니다. 나는 부자다라고 댓글로 남겨보세요. 시작이 반입니다.